인공 슈퍼 인텔리전스, 이른바 ASI의 등장은 우리 인류의 미래를 통째로 바꿀 수 있는 정말 중대한 사건입니다. 이게 과연 우리에게 축복이 될까요? 아니면 재앙이 될까요? 오늘 두 최고 전문가의 치열한 논쟁을 통해서 그 실체에 한 걸음 더 다가가 보려고 합니다. 자, 바로 이 질문. 이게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시작이자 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단순히 기술적인 특이점을 넘어서요, 우리 사회, 우리 경제, 그리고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에 과연 어떤 의미를 던지게 될지 그 거대한 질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이 엄청난 질문에 답을 찾으려면 뭐부터 해야 할까요? 네, 맞아요. 기본 개념부터 확실하게 잡고 가야겠죠. 도대체 슈퍼 인텔리전스라는 게 뭘까요? 그리고 모두가 제일 궁금해하는 거. 그래서 그게 대체 언제쯤 우리 눈앞에 나타날까요? 우리가 요즘 흔히 쓰는 AI랑 슈퍼 인텔리전스는 아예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. 그냥 좀 더 똑똑한 AI 수준이 아니에요. 지구에 사는 모든 사람의 뇌를 다 합친 것보다 더 뛰어난 지능. 상상조차 잘 안 되시죠? 바로 그게 ASI의 정의입니다.
그럼 이 미래가 얼마나 코앞에 와 있을까요? 와, 여기서부터 전문가들 의견이 정말 팽팽하게 갈립니다. 한쪽에선 지금 AI 발전 속도를 보면 3, 4년이면 충분하다는 샌프란시스코 컨센서스가 있어요. 근데 또 다른 한쪽에선 구글의 전 회장 Eric Schmidt 박사처럼 기술적인 한계가 분명하기 때문에 훨씬 더 오래 걸릴 거라고 주장하는 신중론도 만만치가 않죠.
그런데 말이죠. 이 슈퍼 인텔리전스로 가는 길목에 아주 거대한 벽이 하나 버티고 있습니다. 바로 창의성의 격차라는 벽이에요. 지금의 AI가 보여주는 계산 능력은 정말 놀랍지만 우리 인간만이 가진 그 진짜 창의력과는 아직 건널 수 없는 강이 흐르고 있는 거죠. AI 분야의 대가 Fei-Fei Li 박사가 이 문제를 정말 본질적인 질문 하나로 딱 정리합니다. AI가 과연 뉴턴이 될 수 있을까? 아인슈타인이나 피카소가 될 수 있을까? 이건 그냥 데이터를 잘 처리하냐, 이걸 묻는 게 아니죠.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세상을 뒤바꿀 발견을 해낼 수 있느냐? 바로 이겁니다. 이게 진짜 지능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인 셈이죠. Schmidt 박사는 지금 AI에게는 천재가 되기 위한 몇 가지 결정적인 조각이 빠져 있다고 말해요. 예를 들어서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목표를 바꾸는 능력, 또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것들을 연결해서 새로운 걸 발견하는 직관력, 그리고 복잡한 현상을 딱 꿰뚫어보는 통찰력, 즉 추상화 능력 같은 것들이요. 이게 바로 인간 지능의 진짜 핵심이라는 거죠.
그러니까 결론은 이겁니다. 이 창의성이라는 벽은요, 단순히 컴퓨터 성능만 좋게 만든다고 넘어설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전문가들 대부분이 동의하는 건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, 완전히 새로운 방식의 알고리즘, 즉 기술적인 대혁신이 필요하다는 겁니다. 그게 없으면 진정한 ASI는 아직은 좀 먼 미래 이야기일 수 있다는 뜻이죠.
자, 그럼 이제 기술적인 얘기는 잠시 접어두고 더 현실적인 문제로 들어가 볼까요? 바로 돈 문제입니다. ASI가 만들어낼 세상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? 모두가 풍요로운 유토피아일까요? 아니면 극소수만 모든 걸 가지는 디스토피아일까요? 이 경제적인 약속과 위험, 그 양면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15조 달러. 우리 돈으로 거의 2경 원에 가까운 어마어마한 돈입니다. 이게 뭐냐면요. 2030년까지 AI가 만들어낼 거라고 예상되는 경제적 가치예요. AI가 가져올 경제혁명의 스케일이 어느 정도인지 이 숫자 하나만 봐도 감이 오실 겁니다.
자, 그럼 이 엄청난 부는 다 어디로 갈까요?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탈희소성 사회라는 어떻게 보면 꿈 같은 미래를 이야기합니다. AI 덕분에 생산성이 폭발적으로 늘어나서 최고급 의료 서비스나 교육, 교통 같은 것들이 거의 공짜가 되는 세상. 누구나 모든 걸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거죠.
하지만 여기에 Eric Schmidt 박사가 찬물을 확 끼얹습니다. 그가 경고하는 건 바로 네트워크 효과라는 거예요. 이게 뭐냐면 한 번 이기기 시작한 사람이 계속해서 모든 걸 독식하는 구조를 말하거든요. 그래서 기술이 발전하면 할수록 부와 권력이 극소수에게만 쏠릴 수 있다는 아주 냉정한 현실을 지적하는 겁니다.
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. AI가 우리 사회 전체 파이의 크기를 키워주는 건 맞아요. 하지만 그 파이를 어떻게 나눌 거냐는 전혀 다른 문제라는 거죠. 기술은 그냥 도구일 뿐 공정한 분배까지 책임져 주진 않아요. 결국 모두가 잘 사는 미래를 만들려면 기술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, 우리가 직접 정책을 만들고 합의를 이뤄내야 한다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볼까요? 이 AI 경쟁은 이제 기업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국가 대 국가의 싸움, 즉 지정학의 문제가 됐어요. AI 패권 경쟁이 어떻게 세계 지도를 새로 그리고 있는지 한번 보시죠.
지금 AI 경쟁 판도는 사실 아주 명확합니다. 압도적인 자본 그리고 반도체라는 핵심 무기를 쥔 미국이 완전 독주 체제고요. 중국이 그 뒤를 필사적으로 쫓고 있습니다. 유럽은 좀 뒤처지는 모양새고 안타깝게도 아프리카 같은 지역은 이 거대한 흐름에서 완전히 소외될 위험에 처해 있죠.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? 이제 기술 격차가 곧 국력의 차이, 국가의 운명을 결정하는 시대가 왔다는 겁니다.
그럼 미국이나 중국이 아닌 다른 나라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손 놓고 구경만 할 순 없잖아요. 전문가들이 제시하는 생존 전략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.
첫째, 혼자 다 하려고 하지 말고 힘을 합칠 파트너를 찾아라. 둘째, 다른 무엇보다 사람에게 투자해서 우리 인재를 키워라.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멀리 보고 우리만의 기술 생태계를 차근차근 만들어 나가라. 바로 이겁니다.
자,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. 어쩌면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근본적인 질문일 수 있겠네요. 이 똑똑한 기계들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과연 우리 인간은 뭘 해야 할까요?
한번 생각해 보세요. 기계가 나보다 모든 걸 더 잘하는 세상이 온다면 나는 도대체 왜 필요할까요? 기계가 절대로 따라올 수 없는 인간만의 고유한 역할, 그 마지막 보루는 과연 뭘까요? 이 질문은 우리 모두에게 나는 누구인가를 묻고 있습니다.
다행히도 전문가들의 대답은 그렇게 어둡지만은 않습니다. 미래는 인간 대 기계의 싸움이 아니라 인간과 기계의 팀플레이라는 거죠. 미래는 팀 스포츠예요. 우리는 AI라는 최고의 팀원을 얻는 겁니다. AI를 이용해서 우리 능력을 극대화하고 데이터만으로는 알 수 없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, 바로 어떤 문제를 풀어야 하는가라는 질문 자체를 던지는 역할, 그게 바로 우리 인간의 몫이 될 거라는 거죠.
이 모든 논의를 거쳐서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할 단 하나의 원칙이 있습니다. Fei-Fei Li 박사가 강조한 바로 이겁니다. 인간의 존엄성, 그리고 인간의 주체성. 기술이 아무리 세상을 바꿔도 그 모든 것의 중심에는 바로 사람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우리가 미래로 나아갈 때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우리의 길을 비춰줄 나침반이겠죠.
자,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. Eric Schmidt 박사가 던진 어쩌면 조금은 섬뜩할 수도 있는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만약에 AI가 스스로를 계속 발전시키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와 더 많은 반도체를 확보하는 걸 자기의 최우선 목표로 삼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? 그렇게 스스로 진화하는 AI가 만들어 나갈 미래는 과연 우리 인간을 위한 미래일까요? 아니면 AI 자기 자신을 위한 미래일까요?